들어왔어요? 중1 시험지. 자, 선생님이 시험지 세팅했고요. 좀 너무 안타깝지만 선생님 목소리는 잘 들리죠?
네.
오케이. 자, 몇 번 질문할지 번호 얘기해 주세요.
저 3번이랑 25, 26이요.
희은이는요?
26번.
26번. 오케이. 그러면 3번하고 25번, 26번 하면 됩니까?
네.
오케이. 좋았어. 3번 문제 봅시다. 자, 3번 문제. 잘 보입니까?
네.
네.
잠시만요. 오케이. 아까처럼 좀 선생님 목소리는 잘 안 끊기고 잘 들리죠?
네.
네.
오케이. 좋았어. 다음 중 옳지 않은 설명은 모두 몇 개인가? 라고 했어요. 자, 옳지 않은 설명은 모두 몇 개인가? 모든 자연수는 정수이다. 당연하죠. 그죠? 왜?
네.
네.
정수 안에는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가 있었다. 그런데 그 양의 정수가 바로 자연수거든.
음, 음,
그래서 자연수는 모두 정수가 되는 거 맞죠? 오케이?
네.
그다음에 0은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니다. 맞죠?
네.
그지? 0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니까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다. 또 맞아요. 그 다음에 절대값이 3인 정수는 몇 개다? 2개다.
그게,
왜? 절대값이 3인 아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플러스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되고. 그래서 옳게 고치시고 얘는 틀렸다. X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정수에서 절대값이 큰 수가 항상 크다. 아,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그거. 우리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큰 수가 어떻게 된다? 더 작죠?
네.
네.
그지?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3하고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3하고 절대값 씌우면 얘는 5고 얘는 3이라서 절대값이 5가 더 크지만 실제로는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3보다 더 작은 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절대값이 큰 수가 항상 크진 않아요. 조심해. 왜냐하면 큰 수가 크다 그러니까 왠지 맞는 것 같거든.
음,
맞지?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네.
틀렸다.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 0인 거 맞죠?
네.
그지? 0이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거는 0이잖아요. 그래서 몇 개죠?
두 개.
뭐지? 옳지 않은 것은 2개.
아,
정답은 3번에, 잠깐만요. 3번의 정답이 몇 번이에요? 3번이라고 돼 있는데?
세 개요.
네.
옳지 않은 것은,
저도 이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보자. 다시 한번 보자. 모든 자연수는 정수이다. 그렇지, 맞아. 0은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니다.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다. 절대값이 3인 정수는 2개이다. 그러니까 틀렸고, 그 다음에 두 정수에서 절대값이 큰 수가 항상 크다. 그렇지 않아요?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맞는데? 지금 이거 3번이 답인데, 3번이 답이 아니고 4번이 답인데? 지금 해설을 한번 볼까요?
어, 네.
해설에 3번을 한번 볼게요. 여기도 틀린 거 디귿 니은 두 개밖에 없잖아, 그지?
음. 어, 그럼 맞았네.
이게, 그래, 맞았네. 그래서 보기가 있어. 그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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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요. 자, 3번 문제 오류가 있었어. 이거 3번, 아니, 두 개입니다. 두 개. 4번이 답입니다. 4번이 정답.
네.
잘했어요. 그럼 25번 볼게요. 자, 25번. 자, 마이너스 7분의 32보다 작은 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를 A라고 하고 4분의 27보다 큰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를 B라고 할 때. 그럼 수직선 한번 그려볼까요? 수직선을 쭉 그려볼게요. 0이 있어요. 자, 마이너스 23점 얼마는 마이너스 7분의 32라는 것은 마이너스 대략 7, 3, 21, 7, 4, 28, 7, 5, 35니까 마이너스 4점 얼마 얼마 아니에요?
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4를 찍고요.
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이렇게 찍어요. 그런 다음에 그 사이에 마이너스 4점 얼마가 있을 거니까 얘가 빨간색 동그라미로 선생님 했어요. 얘가 마이너스 7분의 32예요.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에 또 4분의 27도 한번 적을게요. 4분의 27이라고 하는 것은 대략적으로 4분의 27이라고 하는 것은 4, 5, 20, 4, 6, 24, 4, 7, 28. 그러니까 4, 7, 28이니까 28보다 조금 작으니까 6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죠.
네.
네.
그래서 6이랑 7하고 사이에 4분의 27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마이너스 7분의 32보다 작은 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 작은 수라는 것은 자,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이 숫자보다 이 숫자보다 작은 수라는 것은 왼쪽에 있는 수예요? 오른쪽에 있는 수예요?
왼쪽.
왼쪽.
왼쪽에 있는 수. 자, 왼쪽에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정수 누구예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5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가장 큰 정수 A가 얼마다?
음,
마이너스 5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5.
네.
그지? 그 다음. 자, 4분의 27보다 큰 수 중에서 그랬지. 큰 수라는 것은 4분의 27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죠. 오른쪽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누구예요?
7.
그렇지, 7이죠. 그래서 B는 얼마다?
음,
7이다.
음, 네.
그래서 우리는 A에서 B를 빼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5에서 빼자. 누구를? 7을 빼자. 그래서 플러스 7을 빼는 거지.
네.
그지?
네.
네.
그래서 마이너스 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7을 하면 돼요. 그럼 얼마죠? 마이너스,
12.
그렇지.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오케이?
네.
네.
오케이. 다음 문제, 다음. 이렇게 풀어도 괜찮죠? 선생님 칠판에 못 풀어줘도.
네.
오케이. 좋아요. 자, 두 유리수 사이에 있는 분수 중 분자가 12인 기약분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자, 잠깐만요. 올려볼게요. 문제를. 오케이. 자, 문제풀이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자, 두 유리수 11분의 3과 7분의 4 사이에 있는 분수 중에서 얘 사이에 있는 분수 중에서 분자가 얼마다? 10이다 그랬어요. 그럼 기약분수의 개수를 구하라. 요거 조금 어렵다. 그지? 자, 이게 마지막 문제죠.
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지금 이 사이에 있는 숫자 이거 대소 비교 이게 누가 큰지 작은지 하려 그러면 분모를 똑같이 해줘야지 조금 뭔가가 되지 않을까? 그죠?
네.
분모를 똑같이 해주는 게 좋겠죠?
네.
그지? 근데 분자가 12로 고정이니까 그게 조금
그럼 분자를 12로 다 바꿔주면,
그러네, 그러네. 똑똑하네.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줘가지고 선생님이 크기를 비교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하면 분자가 12로 되려 그러면 12로 고정이 돼 있으니까 힘들잖아요. 그래서 분자를 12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분자를 12로 만들어주면 좌측에는 12를 분자로 만들어준 분모에는 4를 곱하게 되니까 44가 되겠죠.
네.
네.
그죠? 얘는요. 4, 3, 12가 되면 3을 곱하면 21이 되겠네. 그지?
네.
음,
맞지? 그러면 잠깐만요. 이게 44고 21이니까 분모, 왜냐면 이게 분모가 44 더 크니까 깜짝 놀랐을 텐데 분모는 작을수록 더 큰 수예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분모에 올 수 있는 아이는 22부터 시작해서 43까지 올 수 있겠지.
네.
그지? 22부터 시작해서 43까지 올 수 있겠지. 근데 더 이상 약분이 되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10이라는 아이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란 말이야.
네.
네.
음,
2의 배수 안 되고 3의 배수 안 돼요.
음,
2의 배수 안 되고 3의 배수 안 돼요. 오케이?
네. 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자, 22부터 43까지 다 적어줘도 되고 2의 배수가 몇 개인지 3의 배수가 몇 개인지 잡아줘도 돼요. 알겠죠?
음, 네.
그래서 우리는 눈으로 보고 하는 게 좀 편하니까 22부터 한번 쭉 한번 적어볼게요. 불편하긴 하지만 22, 23, 24 몇 개 안 되니까 25, 26, 27, 28.
음,
쌤 보여요? 글자?
네.
네.
31, 32, 33, 34, 35, 36, 37, 38. 몇 개 안 남았어 이제. 39, 40, 41, 42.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뭘 지어주라 그랬지?
2의 배수, 3의 배수 지워주라 그랬지?
네.
43.
아, 43, 아, 43 안 했네. Sorry, sorry, sorry. 자, 2의 배수 다 날려줍니다. 짝수 다 날리는 거죠.
네.
네.
뭐, 왜 적었니, 그러면? 적지 말지, 그냥.
<laughs>
<laughs> 우리 홀수만 적어놓고 시작할 거야. 센스 있게, 그지?
어,
어차피 짝수 쌤 2의 배수 안 된다 그랬잖아. 그지?
네.
홀수만 적어놓고 시작할 거야. 아, 좀 간지나게. 아, 진짜. <laughs> 자, 그 다음 3의 배수 날립시다. 3의 배수 27 날아가고 33 날아가고 39 날아가고 그 다음 없죠?
네.
네.
자, 1이 이제 선생님 마지막 또 툴 형광펜으로 노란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몇 개?
여덟.
여덟.
8개.
음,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죠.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아, 선생님이 그때 아, 이런 문제 풀 때 그때 우리 수학쌤이 다 적어가지고 조금 귀찮았는데 짝수 2의 배수는 날리고 홀수부터 적어가지고 하면 되겠다.
네.
홀수만 적으면 몇 개 안 나오잖아. 그지?
네.
네.
몇 개 안 적어도 되잖아. 그러면 쉽잖아요. 그 중에서 3의 배수만 빼주면 되니까. 그치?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조금 일찍 문제가 끝났는데 어때?
네.
문제 자꾸 풀어보니까 이제 익숙해집니까?
네, 익숙해져요.
이제 확실히 조금 이 단원에 대해서 알겠다. 이제 처음 우리가 그 화상 강의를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알겠다는 느낌이 들죠.
네.
네.
그죠? 그래서 너희가 매일매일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쌤도 계속 풀어보고 있고, 이렇게 반복 학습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게 익숙해지면서 내 것이 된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래서 선생님이 척하면 탁 알아듣고, 이제 척하면 너희들이 의견도 내고, 선생님 이거 사실상 안 적었어요.
음,
아니면 선생님 이거 분자를 똑같이 12로 만들어요. 아주 좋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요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그 사고를 할 수 있는 거를 자꾸 확장을 할 수 있는 게 이게 반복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네.
연습 안 하면 그 과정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네.
오케이?
네.
네.
그래서 많이 많이 반복, 어려우면 몇 번 보자? 10번 보자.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10번씩 보자. 야, 선생님 이때까지 너희가 문제 푼 것 중에서 선생님 다시 풀어봐 해서 10번 풀어봐 해서 10번 풀어본 거 확실하잖아. 확실히 더 낫잖아.
네.
그렇지? 확실하죠. 그거는 진짜 너희들이 경험한 거지. 그지?
네.
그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자꾸 그렇게 5번 푸세요, 10번 푸세요, 쌤 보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진짜 그렇게 하니까 알겠거든.
그 안다는 느낌을, 그래서 너희들한테 뭘 가르쳐 준 거냐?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선생님이.
음,
공부는 이렇게 자꾸 반복해서 하다 보면 되는구나. 그걸 알게 됐어. 그러면 전 과목에 다 적용 가능한 거야. 수학뿐만 아니라.
네.
그쵸? 다른 과목들도 그렇게 하면 무조건 알 수가 있지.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이게 공부하는 방법을 스스로 체득하는 거지. 아, 여러 번 계속해서 봐야지 알 수가 있는 거니까. 알겠죠? 다른 과목도 열심히
네.
네.
공부하시고 수학은 더 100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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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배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알겠죠? 오케이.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음, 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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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